미경타운을 꿈꾸는 요양보호사 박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모습을 올려보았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육개장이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
이게 갑옷 뛰는 게거든.
아, 갑옷뛰기.
어.
이거 혼자도 할 수 있다, 이거는 그죠?
이건 혼자 할 수 있어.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
같이는 못해.
아, 그래요?
어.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laughs> 이렇게 여기 먼저 주물러 줄게요. 손 마사지를 먼저 풀어줄게요. 손을요. 이번에는 손마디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쑥 당겨 줄게요. 박수 10번 쳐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를 낄게요. 손목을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손목만 돌려줄게요. 손목만. 하나, 요렇게. 둘, 셋, 넷, 쭉. 아, 이번에는 위로 올릴게요. 후.
머리 올라서 올려야 되지.
<laughs> 이번에는 내 어깨 칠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하나, 둘, 셋, 넷. 반대로요. 하나, 둘, 셋, 넷. 손 털어줄게요.
숨찬다.
아, 숨차요. 네. 아, 요즘 못 나가니까 이렇게 집에서라도 운동을 해야 돼요. 손끝 박수, 주먹 박수. 어르신, 마지막. 푸하하. 하나, 둘, 셋, 넷. 하하하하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